아니, 구독해달라니까.
아니, 네가 던졌잖아.
아니, 구독 좀 해줘.
네가 게임을 던졌잖아.
미안해.
뭐 힘이 주웠는데.
파이팅. 아, 구독 좀 해줘.
이 판 이기면.
구구짤.
내 의지에
나랑 듀오하자. 호그야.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응, 꺼야 돼?
실버 형님 버스 타줄게.
뭐야 이거냐? 마크 복돌러 YT 센즈 이건가?
나 찾았어?
센즈 마크
거기
왜 찾았?
복돌러 YT 센즈 TV BJ 프레디 J 센즈 막.
아, 창피 그만 읽고, 창피 그만 읽고. 저 틱톡도 하는데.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하자.
유튜브 이름 뭐예요? 지랄. 유튜브 이름 뭐예요? 유튜브 안 하면서 하는 척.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이런 씨발려나?
숨을 깊이 들이쉬.
야, 이 개새끼야.
나보다 구독자가
너 나가.
이제 목표를 달성합시다.
에코님 할 수 있나요?
복구시켜주지.
와, 뭐 하는 거.
아니 밖에 친구 한 명 없어가지고 그냥 방구석에 처박혀가지고 할 줄 아는 거 유일하게 원정상 키패드에 원정상 병신이라고 치는 거.
너가 왜 부르는데?
지들 인생 유일한 자랑거리. 학교 나가면은 시험 빵점 맞고 맨날 집에 돌아가지고 엄마한테 맨날 혼나면서 병신 새끼 아주 학교에 친구 없어가지고 공감해줄 친구도 없고 방구석에 처박혀서 방학에 나갈 친구도 없는데 약속도 없고 약속도 안 잡히는데 맨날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엄마.
지 아쉽군요, 님들.